켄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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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켄치, 켄치, 켄치.
더블 킬.
이 녀석 방심했군. 힐핑님 마이 잡아주실 수 있음 뭐 하실 거임? 잘하는 친구라면 제가 잡아주겠습니다. 오! 오, 좋은데? 오! 네? 저 아직 안 골랐는데 올챔이신가요? 켄치 잡아요. 올챔. 이 무슨 나의 1pick권을 가지고 싸우는 건가? 켄치. 좀 이상한데? 내가 마이를 잡고 마이가 켄치를 잡고 켄치가 내 걸 잡는 게 낫지 않나? 그게 3단 싸움 아니야?
24개 감사합니다.
잭스?
500.
어? 좀 이상한데? 잭스? 근데 미드 잭스가 맞을지도 모르겠는데? 리븐하고 잭스가 둘 다 나와가지고 이거 뭐야? top이 왜? 네? 아, 근본 오케이 오케이. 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피즈, 아트 go go, 아트 go go, 아트 go go. 너무 늦게 말하네. 내가 켄치네. 내가 켄치네.
다시 한번 미드켄치 당첨 축하드립니다.
와, 스킨도 있네. 금두꺼비 탐켄치. 안되겠다. 그냥 골드에 남아야겠다. 금두꺼비랑 함께. 안되겠다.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어떻게 낼름낼름 하면서 W 두 번째 선마 해주고 뭐 탱커로 가주면 되지 뭐. 아, 탱커로 잭스구나. 그러면 시작하면 도란방패와 함께 상콤하게 시작해야지. 철분 좀 먹겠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
낼름.
개꿀잼. 우리 bottom 듀오 승률 35%, 적팀 top mid 듀오 승률 29%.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개! 와, 우리 bottom 듀오 승률 35%에서 절망했는데 적팀 top mid는 top mid 29% 가관이네요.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도 잭스가 미드여가지고 오히려 뭐 탐켄치도 나쁘지 않은 듯.
퍼스트 블러드.
아이고. 오케이. 좋다.
에이! 자식이 감히! 나는 이거 풀 안 빠졌기 때문에 오히려 라인 빼고는 다 이득인 듯? 그러면 손해 아닌가요, 형? 아이, 조용해. 깊게 생각할 필요 없어. 어차피 벌어진 일이야. 긍정적으로 나아가자고. 잭스님, 볼 좀 대보셈. 넬름? <laughs> 아이, 잭스님, 볼 대보셈. 잭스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잭스, 볼 빨고 싶다! <laughs> 좀 이상한데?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최악이다.
큰일났다. 이거는 차라리 그래, 리븐한테 줘야 돼. 나이스. 이걸 내가 만약 잭스한테 줬다면 이것은 큰일 날 일이겠지만 리븐한테 줬기 때문에 그다지 큰 손해로 빚어지지 않았어. 개굿. 이거는 마스터가 근처에 없으니까 까불지 말자. 낼름낼름만 하면서 CS만 좀 먹어보자. 또 왔어? 아, 진짜 많이 오네. 탐켄치 힘들당. 귀엽게 말해서 마스터이가 갱 안 간다고 찡찡거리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게 하자. 아, 이 혓바닥으로 저걸 먹었어야 되는데. 낼름? 들어오게 함. 기다려. 오케이. 오셈, 오셈. 오셈! 뭐야! 뭐야, 너 왜 거기 있어! 죽어 마땅하다. 그냥 죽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거를 기다렸으면은 같이 잭스 낼름 하는 거를 그걸 못 참아가지고. 탐켄치 리븐 발견. 탐켄치. 어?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탐켄치. 오케이. 좀 잘 안 맞는다 우리가. 그냥 버텨주기만 하자. 버텨주기만 하고 다소 자극적이진 않아서 평소에 하던 캐릭이랑 비교하면 좀 심심하긴 하지만 승리를 위해서, 연승을 위해서. <laughs> 탭을 보니까 왜 스포츠에서 항복을 탭을 친다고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탐켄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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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켄치 켄치 켄치.
이쪽이다.
이 녀석 방심했군. 켄치가 결코 약하지 않음을 알게 되었을 것이다. 6대 11 많이 따라왔는데 마이 알파미 뒤져서 못 이길 듯.
솔킬 3번 따이면 그럴만하지. 좋습니다. 화가 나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게임을 던지거나 극단적인 상태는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자, 패드립을 멈춰야겠네요. 내 친구 김마트도 패드립 치다가 벌금 50 나옴. 키키. 조심하셈 진짜. 장이야 미안하다. 저 친구를 또 올바른 길로 또 계도하기 위해서 친구인 너의 아이디를 좀 팔았다.
강으로 떠내려가긴 마련.
덱스볼 말랑말랑. 탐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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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탐켄치 탐켄치 못 잡았냐? 아, 아쉽다. 탐켄치 잘했는데. 탐켄치. 아, 800원은 모으지 못했다. 아, 쟤네 블루 훔쳐먹는다. 카직스 <laughs> top laner인데 블루 먹는다. <laughs> 패드립을 안 치니까 저렇게 싸우고 있다.
깊이가 살아있는
이런 세상에. 이거 잡아보자. 이거 제약골드 조금밖에 없긴 한데. 탐켄치 탐켄치 켄치 켄치. 어허, 개굿. 켄치 켄치. 오, 좀 가능성이 있어졌는데요? 우리 방향으로 많이 기울었습니다.
식용은 사그라들지 않는
죽을래? 아, 큰일났다. 아, 럭스 할짝할짝 할라 그랬는데 큰일났다. 아니야, 이거는 행복할 판은 아니야. 이거는 충분히 이길 수 있는 판이야. 많이 따라잡았어. 지금 카직스 말고는 다들 다시금 제자리를 찾은 느낌이랄까?
누구나 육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자, 와봐. 해. 오케이. 좋다. 리븐. 얜 누구냐? 럭스 무기 할짝? 잘했다. 따라잡고 있다, 친구들. 마스터이가 또 라인 먹고 있고, 마스터이도 잘 크고 있다. 이거 땡겨라, 탐켄치!
진정한 먹잇감이라면 나 여기 있어 해야지.
베인 활짝? 리븐 airborne?
또 식사 시간이군.
리븐 머리통 활짝? 활짝?
럭스 관자놀이 할짝?
모든 강줄기는 내게서 태어난다.
어이?
제압되었습니다.
잭스 할짝? 잭스 할짝? <laughs> 맛있다. 적팀은 다 맛있다. 탐켄치 든든하다.
폭식할 시간이
든든한 탐켄치.
존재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
탐켄치의 혓바닥은 무적의 혓바닥. 백태가 없어요. 무엇을 먹을까? top으로 갈까나? 블라디 먹자.
그런 게 가능해?
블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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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디 가셈? 가, 가. 빠져, 빠져.
눈을 뜨시.
오케이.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순 없다.
잘했다, 마스터 이. 또 블루 가지고 싸울 테니까 내가 먹어야겠다. 블루 가지고 우리 팀이 싸우는 건 보고 싶지 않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놈들의 고통, 곧 나의 만찬이다.
어? 적에게 노출당하고 있다. 하지만 괜찮다. 여름은 노출의 계절이니까.
고통의 달콤함, 혀에 착착 감기지.
어? 여기? 그렇담 블라디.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넬름?
역겹군.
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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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름?
제압되었습니다.
넬름?
맛있어.
넬름? 아! 아, 더 빨아먹고 싶다! 잭스다. 볼이 맛있는 잭스. 잭스. 잭스의 볼을. 죽을 수도 있다.
탐하는 자, 곧 굶주리리니
탐켄치. 더듬이는 위기를 감지한다. 애쉬가 잘 컸다.
벗어날 순 없.
애쉬가 충분히 이 딜탱들한테 딜이 들어갈 정도로 컸기 때문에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 근데 카직스도 와야 되는데 이거 하려면 4000피.
세상은 한 줄기 강, 내가 그 강의 왕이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 그냥 빼는 것도 좋을 듯. 빼삼, 빼삼, TT. 오케이. 조금은 탱커가 견뎌야 될 것이다.
둘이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안돼. 둘이 안됨. 빼셈. 아, 덧없는 목숨이 사그라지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둘이 안 되는데 왜 저들은 자신의 전투력을 모르는 걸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와 함께해서 여태까지 잡았던 건데 다시 분위기가 저쪽으로 가고 있다.
불가해하는 법.
왜 빼는 거야? 앞무빙을 쳐도 모자란데. 이거 한번 해보자. 15레벨이면 충분히 몸빵을 해줄 수 있는 레벨이거든요.
어디
사실 잡기 쉬운 럭스 같은 거부터 잡는 게 좋은데. 오, 개꿀. 끌어. 그렇지. Airborne 이어지면서 마무리. 그렇지.
폭식할 시간이다.
여기서 먹어. 나이스. 개굿. 다른 애는, 아, 맞다. 우리 팀도 먹어줄 수 있지. 맞다. 우리 팀도 맛볼 수 있다. 개굿. 탐켄치 기억났다. 오, 이긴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마스터이 실망스럽다. 우리를 캐리해줄 줄 알았는데 리븐한테 지다니. 일로 와. 너 건방진
적이
건방진.
되었습니다.
나이스.
어설픈 일은 용납할 수 없지.
점마. 낼름 가자. 낼름. 오케이. 낼름 낼름
저녁이다.
낼름.
적을 처치
오케이. 낼름
당했습니다. 적 더블
낼름 쉴드 낼름 궁극기. 아, 까비. 하, 탐켄치 질기고 강하지만 적팀 딜탱 2명이 있을 땐 힘을 쓸 수 없다. 마스터이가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수는 없다.
지킨다 애쉬. 뭐하냐 너희들.
가까이 와.
아군이
간설됐어.
잡아야 돼. 아이고. 예! 빠생.
적을
끝인가? 앙 톡
결국 모두 다
앙 톡 앙. 아.
여기까지인가.
기상언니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카직스랑
블라디 궁 때 먹으면 형 뱃속에서 죽어서 소화돼요.
마스터이가 너무 팀플레이를 안 한다. 너무 자기네들끼리 이게 싸우는 애들이 이게 문제다. 싸우면 이 꼭 저렇게 전문용어로 꼬라지를 내서 팀워크를 망쳐버려. 이 뭔가 게임을 위해서 게임하는 게 아니고 자기만 재밌는 각을 보려고 해. 그래서 결국 게임을 지게 만들어. 나쁜 놈. 나쁜 놈들. 카직스 마스터이 한심한 녀석들. 욕설, 부정적인 태도, 불쾌감을 주거나 부적절한 이름 사용. 카직스에게 패드립을 쳤고 부정적인 행동으로 팀원들에게 실망만을 주었습니다. 이제는 이 사람 아이디 볼 때마다 저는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그래서 부적절한 이름에도 체크했습니다. 카직스, 부정적인 태도, 욕설, 부정행위. 마스터이를 향해 패드립을 용감히 날렸고 부정적인 태도로 팀워크를 파괴시킨 바 그 공이 매우 크다. 적의 에이스 카직스를 리포트합니다. 둘 다 했어요. 마스터이는 끝나고 나서 채팅으로 했고 카직스는 게임에서 했고 둘 다 했습니다.